가정용철봉 봄맞이 운동 풀업바와 TANI 철봉 완벽 비교. 아이워너 흠집 방지 안전 철봉은 집에서 운동을 즐기고자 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손쉽게 문틀에 고정할 수 있으며 튼튼한 구조 덕분에 최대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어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특히 흠집 방지 패드가 장착되어 있어 문틀을 보호하며 다양한 운동을 지원하는 다용도 제품입니다. 리뷰어들은 이 철봉의 편리함과 안전성을 높이 평가하며 아이들부터 성인까지 가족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길이 조절이 가능해 집안의 다양한 공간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 유용합니다. 또한 세련된 디자인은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 눈에 거슬리지 않으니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이워너 흠집 방지 안전철봉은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면서도 사용자의 안전을 고려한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집에서 편리하게 운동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TANI 가정용 다용도 철봉 운동기구는 홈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미니멀한 디자인과 블랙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강력한 하중 지지력 최대 이백오십 킬로그램 덕분에 안정감이 뛰어나고 다양한 운동이 가능해 헬스장 못지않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조립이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그만큼 탄탄한 구조로 완성된 후에는 흔들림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뷰를 보면 많은 사용자가 턱걸이부터 레그 레이즈까지 다양한 운동을 즐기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튼튼한 내구성과 가성비를 갖춘 이 제품은 집에서 쉽게 운동할 수 있는 필수템입니다. 집에서 상체 운동을 원하신다면 TANI 철봉 운동기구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홈짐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인피니티 풀업바는 정말 뛰어난 홈트 아이템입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문틀에 고정하는 방식 덕분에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며 튼튼하게 잘 고정됩니다. 사용자들이 남긴 후기에 따르면 스트레칭과 턱걸이를 하기에 딱 적합하며 특히 성장기 자녀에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다이어트를 목표로 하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매일 짧은 시간 동안의 운동으로 체형 교정과 근력 향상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미끄럼 방지 고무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홈트의 첫걸음으로 인피니티 풀업바를 선택한다면 운동 습관을 쉽게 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운동 효과가 확실하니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